마산 바이브 호텔을 다녀오면서 호텔은 얼마 전 주인이 바뀌었다. 새 주인은 처음 보고 인수를 결정했다고 한다. 그전부터 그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 촬영을 위해 그와 통화를 하며 촬영을 하러 가면서도 내심 긴장되었다. 내가 첫눈에 반했던 그 바이브라는 녀석이 혹시라도 그날의 착시였을까 하는 걱정. 인수 결정 전 물어왔을 때 적극 강추했던 행동. 나는 그때 바이브에 빠져있던 터라. 그런데 오늘 다시 본 바이브는 그때보다 더 근사하고 멋있는 녀석이었다. 기존 리모델링 인테리어의 모던, 깨끗, 세련된 소품 등을 한 차원 업그레이드 시킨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나를 맞이했다. 최고를 만들고 싶은 욕망 속에서 그 욕심을 감추고 절제하려 애쓴 디자이너와 공사 시공자의 수준 높은 감성이 보였다. 아, 나는 작품으로 변해가는 디자인 호텔을 감상하며 돌아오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뿌듯해지는 느낌. 한편 멋진 호텔의 주인이 된 그가 부러운 느낌을 느끼며 혼자 미소 지으며 돌아왔다. 촬영 후기.